트럼프의 황금함대, 그 열쇠는 한국이다. 중국 조선은 패닉에 빠졌고 일본은 멍하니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바다가 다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데 그 중심에 한국 조선, 특히 한화오션이 있습니다. 중국의 해양 굴기, 빠른 속도로 확장되는 중국 해군력, 이에 맞서 미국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언급한 이른바 황금함대, Golden Fleet 구상입니다. 미국의 해양 패권을 다시 세우겠다는 선언입니다. 중국의 해양 굴기에 정면으로 대응하겠다는 전략적 메시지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현실이었습니다. 미국 조선업은 오랜 기간 쇠퇴했고 대형 군함을 빠르게 찍어낼 기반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혼자 가지 않기로 합니다. 그리고 선택합니다. 그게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미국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마스가 엠아이에스지에이알을 외쳤지만 실제로 손을 내민 국가는 한국이었습니다. 그 중심에 한화오션이 있고요. 한화오션은 또한 미국 필리 조선소를 인수하며 미 본토의 생산 거점을 확보했습니다. 단순 협력이 아니라 미국 조선산업 안으로 직접 들어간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미 해군 함정에 대한 정비와 유지보수, 즉 엠알오 실적까지 차곡차곡 쌓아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성과, 호주에서 오스탈 기업 지분 인수입니다. 오스탈은 미국 앨라배마와 샌디에이고 조선소에서 미 해군 함정을 공급해온 핵심 기업 중 하나입니다. 연안 전투함, 상륙지원함, 그리고 버지니아급과 콜롬비아급 잠수함의 일부 모듈까지 공급해왔습니다. 한화의 기술력과 오스탈의 미국 사업 기반이 결합되면 미 해군 소형 수상함과 지원함 시장에서 공동사업 확대가 가능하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야기의 핵심은 군함 한 척이 아닙니다. 본질은 정비와 유지보수 시장, 즉 엠알오입니다. 한 번 만들고 끝나는 사업이 아니라 수십 년간 계속 돈이 흐르는 구조입니다. 업계에서는 미 해군 엠알오 시장을 연간 수십조 원 규모로 평가합니다. 그 사이에서 미국이 선택한 파트너는 기술력과 신뢰를 동시에 갖춘 대한민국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미국의 전략, 한국의 초격차 조선 기술, 미국 현지 조선 생태계, 이 세 가지가 맞물리며 한화는 미국 조선 산업의 핵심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황금함대, 레일건과 초음속 미사일이 장착되고 첨단 무기가 결합되는 기술의 총합이며 그 거대한 프로젝트의 열쇠를 지금 한국이 쥐고 있습니다. 미중 패권 전쟁 속에 중국 조선은 쇠퇴되고 한국 조선은 더 높이 비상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해양 패권을 기원한다면 좋아요, 구독, 덧 알람 설정, 좋은 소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